반갑습니다. 온라인 수업 네 번째 영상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지수의 범위를 유리수 범위까지 확장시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이번 시간엔 지수의 범위가 유리수일 때도 우리가 알고 있는 지수 법칙이 성립하는지, 그리고 지수의 범위를 실수까지 확장해보는 학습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교과서 이십 쪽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하려는 내용은 여기 맨 윗줄에 적혀 있는 대로 지수의, 지수가 유리수일 때도 지수 법칙이 성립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밑에 해당하는 A가 양수여야 되는데 그 이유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었죠. 왜냐면 지수가 정수일 때는 밑이 음수여도 부호를 결정할 수 있지만 지수가 유리수일 때는 밑의 부호가 음수일 때 그 부호를 결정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지수가 유리수일 때는 반드시 밑이 양수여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는다라는 걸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습니다. 예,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지수에 해당하는 R과 S가 유리수일 때 자, 이렇게 R은 정수 M과 N을 이용해서 N분의 M, 그 다음에 유리수 S는 정수 Q와 P를 이용해서 Q분의 P라고 나타낸다라고 써있는데 그 이유는 여기 왼쪽에 적혀있는 것과 같이 현재 우리 지수 법칙은 정수 범위까지만 증명이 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수 R과 S를 정수 M, N, P, Q를 이용해서 나타냈고 이것을 나중에 정리해서 지수, 정수 범위에서의 지수 법칙을 적용해 유리수 범위에서도 지수 법칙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할 겁니다. 그래서 예, 지금 유리수 R과 S를 정수를 이용해서 N분의 M, Q분의 P라고 표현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분모에 해당하는 N과 Q는 분모가 일일 때는 그냥 정수와 같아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이상이다라는 조건을 붙여놓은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첫 번째 지수 법칙인 예, A의 R제곱 곱하기 A의 S제곱이 A의 R 플러스 S제곱과 같은지 확인해보는 증명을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A의 R제곱과 A의 S제곱에서 R과 S를 이렇게 N분의 M과 Q분의 P로 다시 한 번 더 바꿔 쓰고요. 그 다음에 지수를 통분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다가는 Q를 분모 분자에 곱해서 엔큐분의 엠큐, 그 다음 뒤에 있는 거는 분모와 분자의 n을 곱해서 엔큐분의 엔피 이렇게 통분해 준 다음 이 상태에서는 지금 바로 지수 법칙을 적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한 가지 기술을 사용할 겁니다. 어떤 기술이냐면 앞에서 우리가 유리수, 즉 지수가 유리수일 때인 a의 n분의 m제곱은 n제곱근 루트 a의 m제곱이라고 한다라고 정의 내렸던 것을 이용할 건데요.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마지막으로 지수의 범위를 유리수로 확장할 때 내렸던 정의죠. a의 n분의 m제곱은 a의 m제곱의 양의 n제곱근이라고 정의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지수 자리에도 n분의 m과 같은 유리수를 쓸 수 있게 됐던 겁니다. 그러면 이 지수의 유리수가 들어가 있는 이 표현을 정의를 이용해서 이렇게 엔큐 제곱근 루트의 a의 엠큐 제곱, 그 다음에 엔큐 제곱근 루트 a의 엠피 제곱으로 정의를 이용해서 바꿔준 다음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거듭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예, 여기 거듭제곱근 루트가 똑같으므로 안에 있는 대상끼리 곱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고, 이것을 다시 한 번 더 거듭제곱근, 아, 지수가 유리수일 때의 정의를 이용해서 네, 이렇게 지수에 유리수가 들어간 꼴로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 우리 여기에 이렇게 분수를 분리해서 이렇게 정리해주면 n분의 m을 다시 r로, q분의 p를 다시 s로 바꿔주면 예, a의 r 곱, r제곱 곱하기 a의 s제곱은 a의 r 플러스 s제곱과 같다라는 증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증명을 함에 있어서 지금까지 증명해 놓은 정리와 또는 성질과 그 다음 새로 내려놓은 정의를 이용해서 그것을 조합해서 증명을 해나간다. 이것이 수학에서 수학자들이 증명하는 방식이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증명을 함으로써 유리수가 지수일 때도 기초적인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선생님이 짧게 얘기를 하자면, 그럼 과연 수학자들은 어떻게 증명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 지금 우리 교재에서는 매끄럽게도 결, 아, 뭐지? 처음부터 끝까지 예, 순서대로 증명이 되어 있지만, 사실 수학자들이 증명을 할 때는 이렇게 처음과 끝을 미리 써놓고 그 사이에 어떤 논리적인 근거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고민하면서 증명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완성, 완성되어 있는 증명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대로 확인을 내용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수학자들이 고민을 할 때는 이제 예, 처음과 결론을 써놓고 그 사이에 들어갈 내용을 채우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문제 육 번을 선생님이 설명을 할 거지만 한번 스스로 도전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먼저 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문제 육 번에 있는 이 괄호 일 번, 이 번, 삼 번 지수 법칙이 성립하는지를 한번 증명을 도전해 보신 다음에 이 영상을 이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문제 육 번에 있는 것을 증명할 때도 수학자들이 하는 것처럼 예, 서론과 결론을 써놓고 그 사이를 가지고 있는 성질과 정의를 이용해서 채워보는 방식으로 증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증명을 한번 도전해 보시고 예, 다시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선생님과 함께 문제 육 번을 같이 증명을 해볼게요. 자, 문제 육 번. 밑에 해당하는 A와 B가 양수이고 R과 S가 유리수일 때 두 번째 지수 법칙인 A의 R제곱 나누기 A의 S제곱은 A의 R 마이너스 S제곱과 같은지 증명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증명했던 것처럼 우리가 아직 유리수일 때는 지수 법칙을 사용할 수 없으니까 예, 유리수 R과 S를 N, M, Q, P를 이용해서 예, 정수를 이용해서 나타내고요. 이렇게. 그런 다음 증명을 이어서 해보면 A의 R제곱 나누기 A의 S제곱이라는 서론과 최종 결론인 A의 R 마이너스 S제곱이 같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가운데에 이제 내용, 즉 증명의 근거들을 채워보겠습니다. 먼저 R과 S를 N분의 M과 Q분의 P로 바꾸고요. 그 다음 우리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꾼 대신 나누기 뒤에 있는 수를 역수를 취하는 기초적인 나눗셈 연산을 적용해서 이렇게 식을 변경해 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앞에서 지수의 범위를 음의 정수로 확장할 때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우리 A의 n제곱분의 일이라고 하겠다라고 정의 내렸던 것을 이용해서 여기 A의 q분의 p제곱분의 일을 음의 정, 음의 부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A의 q, 마이너스 q분의 p제곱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예. 그런 다음에는 다시 이번에 여기 있는 지수를 통분을 해서 엔큐분의 엠큐, 엔큐분의 마이너스 엔피로 바꿔주고, 예. 앞에서 썼던 유리수가 지수일 때 정의를 이용해서 엔큐 제곱근 루트 A의 엔큐 제곱 곱하기 엔큐 제곱근 루트 A의 마이너스 엔피 제곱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바꿔주면 이제 앞에 성질에 의해서 엔큐 제곱근 루트의 에이엠큐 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엠피 제곱으로 이렇게 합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엠큐와 마이너스 엠피는 모두 정수이므로 우리 정수에서의 지수 법칙인 이 성질을 사용할 수 있어서 이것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다음 다시 유리수의 제곱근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수를 표현을 바꿔주고, 그런 다음 분모 분자를 이렇게 분리해주면 예, 마지막으로 n분의 m을 다시 r로, q분의 p를 다시 s로 바꿈으로써 a의 r제곱 나누기 a의 s제곱은 a의 r-s제곱과 같다라는 증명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증명을 모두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해가 어려운 친구들은 가능한 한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갈 때 그 이유에 대해서 파악하는데 노력을 해보시면 우리가 증명을 완벽하게 할 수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수학적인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괄호 이 번 두 번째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증명할 내용은 a의 r제곱을 통째로 s제곱한 것이 a의 r 곱하기 s제곱과 같은지를 증명할 겁니다. 그럼 증명을 하기 위해서 먼저 역시 처음과 결론을 써놓고 그 사이에 들어갈 합당한 말들을 찾으면 되는데요. 우리 유리수일 때 지금 증명하는 패턴이 어떻게 됐었죠? 예, 지수 법칙을 현재 정수에밖에 쓸 수가 없으니까 유리수인 R과 S를 모두 정수인 엠엔피큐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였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가 R과 S를 이렇게 또 바꿔서 표현해 줍니다. 그 다음 여기 현재 P 같은 경우는 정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수 법칙 중 이것을 이용해서 P만 괄호 안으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A의 n분의 엠피 제곱을 Q분의 일 제곱 한 것이라고 식을 정리할 수 있고, 다시 이 Q분의 일 제곱이라는 것은 우리 지수가 유리수일 때 거듭제곱근을 이용해서 정의한다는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루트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루트 안만 이번에 보시는 거예요. 루트 안에만 보시면 이거는 A의 엠피 제곱에 n분의 일 제곱인 거와 같으니까 이건 역시 이 성질을 또 이용해서 이렇게 n제곱근 루트 a의 엠피 제곱을 바꿀 수 있겠고, 지금 현재 q와 n은 모두 정수이므로 우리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식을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이 성질을 거꾸로 적용해서 지수를 유리수로 바꿔준 다음 우리 n분의 m을 다시 r로 q분의 p를 s로 바꿔주게 되면 예, a의 r제곱의 s제곱은 a의 알에스제곱과 같다라는 거듭제곱, 아, 지수 법칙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괄호 삼 번 A 곱하기 B의 R제곱이 A의 R제곱 곱하기 B의 R제곱과 같은지를 증명해 볼 건데요. 자, 이쯤 되면 우리 패턴을 알 수 있죠. R을 뭘로 먼저 바꾸는 게 순서일까요? 그렇죠. R을 n분의 m으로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 역시 m은 정수이기 때문에 이 지수 법칙을 적용할 수 있어서 m만 괄호 안으로 넣어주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n분의 일 제곱이라는 유리수의 지수를 우리 거듭제곱근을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해 주신 다음 십오 페이지 거듭제곱근의 성질 중 동그라미 일 번을 이용해서 예, n제곱근 루트를 서로 안에 걸 분리해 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 다시 거듭제곱근을 이용해서 유리수, 아, 지수를 유리수로 바꿔 표현한 a의 n분의 m제곱, b의 n분의 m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이 두 개를 다시 r로 바꿔서 최종 결론인 a의 r제곱 곱하기 b의 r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a 곱하기 b의 r제곱은 a의 r제곱 곱하기 b의 r제곱과 같다라는 지수법칙 마지막 성질까지 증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증명이라는 것이 처음에 접할 때는 이게 무슨 소리인지 도대체 어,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 건지 알 수 없지만 이 증명 과정을 이해한다는 것이 우리가 수학의 정의, 개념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알려고 하지 마시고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갈 때 이게 왜 되는지 예, 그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면서 수업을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렇게 다시 교재로 돌아와서요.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함께 문제 육 번까지 함으로써 지수가 유리수일 때 지수법칙 이 네 가지가 모두 성립한다라는 걸 확인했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거는 밑에 해당하는 A와 B가 모두 어떤 수여야 된다? 양수여야 된다 라는 걸 기억하시고 완벽하게 증명은 하지 못하더라도 이 지수 법칙을 잘 적용할 수 있는 계산 연습을 꼭 해주셔야 뒷부분에 원활하게 우리가 학습이 가능하니까 예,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확인하기와 문제 칠 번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풀면서 어려운 점이 있으면 선생님이 또 이비에스에서 발췌한 영상을 첨부해 놓을 테니 예, 자신의 풀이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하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 칠 번까지 연습이 끝나셨으면 여기 예제 일 번, 문제 팔 번을 꼭 보시고요. 우리 수학에서 문제 풀이를 공부하는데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이냐면 모방입니다. 모방.
문제 보시면 항상 예제가 앞서 나오고 그 뒤에 문제가 앞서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제에서 우리가 이 풀이를 보고 아, 이런 유형은 이렇게 푸는 거구나 라고 방법을 이해하신 다음에 그 방법을 모방해서 그 다음 문제를 해결해 보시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접근하고 해결해야 되는지 예, 유형에 대해서 배우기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예제는 답이 다 달려있네, 이건 풀지 말아야겠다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예제를 꼼꼼히 잘 읽고 그 예제의 방법을 모방해서 다음 문제를 도전해 보시면 아, 이건 이렇게 푸는 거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생각해낼 수 있을 겁니다. 네, 문제 팔 번과 구 번 모두 여러분들 잘 풀어보시고요. 이비에스에서 발췌한 풀이 영상도 첨부해 놓을 테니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수학 역량 기르기 이 내용을 한번 보겠는데요. 자, 다음 두 학생이 중괄호 음, 하고 괄호에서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제곱을 각, 값을 각각 계산한 것이다. 두 학생의 풀이 중 누구의 풀이가 잘못되었는지 판단하고 그 이유를 설명해보자. 민혁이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제곱을 이와 같은 과정으로 해서 마이너스 팔이라는 결론을 얻었고요. 그 다음 소윤이는 같은 식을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정답이 팔이라고 했습니다. 누구의 얘기가 맞을까요? 자, 정답은 소윤이의 결과가 맞다인데요. 그럼 민혁이가 계산한 결과가 왜 틀렸냐? 자, 민혁이는 여기서 어떤 오류를 범했냐면 여기서 보십시오. 자, 이걸 이렇게 사용했는데 이거는 유리수의 지수 법칙을 사용했는데 조건이 있었어요. 유리수의 지수 법칙은 반드시 밑이 뭐여야 된다? 양수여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민혁이가 이용한 지수 법칙은 이러한 지수 법칙을 사용했는데 이것을 이분의 삼과 같은 유리수가 껴있을 때도 사용하고 싶다면 반드시 밑에 해당하는 a가 영보다 컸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밑에 해당하는 숫자가 영, 마이너스 이인 음수이기 때문에 유리수가 지수일 때 지수 법칙을 적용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소윤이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먼저 예, 계산을 해서 사라는 결과를 냈고 그것을 이용해서 이제 밑이 양수가 됐으니까 유리수가 지수일 때도 지수 법칙을 적용할 수 있게 됐겠죠. 이렇게 올바른 과정으로 계산해서 팔이라는 결과를 얻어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지수가 유리수 범위일 때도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지, 지수가 실수 범위까지도 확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과정은 증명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극한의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극한은 수학 이에서 배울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론만 가지고 오자면 예, 지수의 범위를 실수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에 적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지수 이, 지수의 루트 이와 같은 무리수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임의의 실수를 이용해서도 지수 법칙을 표현할 수 있고 지수 법칙이 적용 가능하다라는 결론만 이 부분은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지수의 범위가 실수일 때도 지수 법칙이 성립하기 위해선 반드시 밑에 해당하는 A와 B가 양수여야 된다는 것. 그 이유는 부호를 결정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밑이 양수여야 된다는 것을 꼭 확인하시고요. 스스로 확인하기와 문제 십 번 한번 해결해 보시고, 예, 어려운 점이 있다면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시거나 이비에스에서 발췌한 풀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지수의 범위를 처음엔 양의 정수, 즉 자연수에서만 사용 가능한 것을 실수 범위까지 사용할, 사용 가능할 수 있도록 알아봤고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우린 앞으로 지수에 실수가 들어오더라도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연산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연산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충분한 연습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기억하시면서 예, 넘어가도록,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